이거 뭐 건조 바나나 칩이요? 야야, 불닭볶음면 바나나 맛이 나왔디야?
또 해외 구매했나 보군.
2, 3,
야, 이젠 4년째 되더만 잘하는구만. 기억하뇨?
기지, 이젠 나도.
<laughs> 저거 좋다고 사투리 나오네.
아, 됐고!
<laughs>
그래서 제품 뭐야?
불닭볶음면 바나나 맛.
어디서 샀어?
이 인터넷.
얼만데?
야, 이 가격이 니 눈만큼 숭악혀? 5개 해가지고 42,000원 주고 샀어?
해외 배송 치고도 비싸군.
너도 사람치고 숭악혀.
됐고! 제품 특징이 뭐야?
<laughs> 불닭볶음면 매운맛 뒤에 바나나 향에 부드럽고 달콤한 맛이 매운맛을 가려준디야?
그럼 불닭볶음면을 왜 먹어?
덜 매우라고?
그럼 까르보 불닭볶음면 있잖아.
그것보다 덜 맵게 먹으려고?
됐고! 우기지 마. 어떻게 먹어?
물 끓이고 면 끓이고 면 건져서 액상스프 분말스프 넣어주고 비벼주고 바나나요? 뿌려주고 먹으면 된디야.
야, 그거 향은 어때?
야, 건조 바나나칩 냄새가 나는디?
이제 먹어봐.
그려? 때깔이 희한해요. <laughs> 이거 뭐 건조 바나나칩이요? 응, 건조 바나나칩인디? 어우. 어우.
맛은 어때?
어우, 이 불닭에서 바나나킥 맛이 나냐?
불닭볶음면 맛은 잘 나?
마지막에 매운 느낌만 불닭볶음면이고 맛은 안 나.
맵기는 어느 정도야?
이거 까르보보다 안 매운 것 같아.
바나나 맛은 잘 나?
아니, 바나나킥 향하고 뭐 크림 같은 느낌도 있고 하거든? 아, 뭐 나긴 나?
단맛은 어느 정도인데?
단맛도 잘 안 나고 약간 크리미한데 요상해요. 이 설명하기 어려운디?
야, 얼마나 이상하길래 그러는 거야?
아우, 들쩍지근하고 크리미하고, 아우, 야, 이거 많이 이상하다.
그래서 또 사 먹어, 안 먹어?
야, 사는 게 문제가 아니고 있는 거 저거 어떡하냐 저거? 당근 되나? 아우, 이런 거 잡수지 마요. 수악하네. 이런 건 제가 대신 먹을게요. 구독 한 번만 해주세요.